일단 첫 번째로 어, 백인들은 영어를 무기로 전 세계 여자들과 엮이려고 하는 거예요. 오래전부터 백인들의 역사는 침략의 역사였죠. 어, 현대 와서는 그게 이제 개척 정신으로 미화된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영어가 가장 널리 쓰이는 언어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무식한 사람도 비영어권 나라에 가면 유식해 보이는 거고요. 거기에 이제 현지 여자들은 보다 더 키가 크고 보다 더 이국적인 것에 자연적으로 끌리게 되는 게 예, 맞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이제 그 순종적인 습성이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거죠. 어, 전 세계 사람들이 동양 여자들은 순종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물론 사람마다 틀린 건 맞는데 어, 보다 좀 동양 같은 경우는 가족 중심적이고 우리나라 사회 경우에도 염- 여자가 남자를 위해 좀 헌신적이거나 순종적이면 당연히 끌리겠죠. 어, 거기에 백인 여자들은 자존심이 강하고 어, 독립심이 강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보호 본능이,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어, 동양 여자에게 더 끌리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아름다운 외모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검고 긴 머릿결과 그 아름다운 그 사각턱 그리고 신비로운 눈매에 어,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어, 저도 가끔 서양인 관점에서 동양 여자를 바라볼 때가 있는데 음, 확실히 피부 같은 경우에도 동양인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어, 되게 신기해요. 다리도 짧고 몸매 굴곡도 이렇게 있지 않은데 분명히 끌리는 부분이 있는 거는 확실히 사실입니다. 자, 한번 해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알파메일이 되도록 노력하세요. 뭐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다 보면은 알파메일에 대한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 어떤 정의 뭐 그런 거가 있으니까 어, 꼭 그거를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알파메일이 되도록 노력을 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세계가 무대예요. 한국은 너무 좁습니다. 제가 이 비디오 이제 영상을 촬영하면서 종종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만 뭐 요즘 뭐 헬 조선인이 뭐니 하잖아요. 한국은 정말 좁은 <laughs> 나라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꿈을 계획적으로 좀 체계적으로 어, 꾸실 필요가 있고요. 크-, 굉장히 꿈을 크게 가지세요. 뭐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일찍 포기하고 그런 일은 절대 없길 바랍니다. 꼭 세계로 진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무대는 대한민국이 아니라 세계입니다. 네. 그리고 어, 세 번째는 자신 있게 다가가라는 거예요. 종종 이제 백인 애들이 어, 저한테 이제 불만이고 또 여러 비디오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동양 남자들은 자기한테 다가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도 오해를 하는 거죠. 아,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또 저렇게 아담하고 가냘픈 동양 여자한테 관심 많지 나, 나 같은 여자한테는 관심 없구나 라고 이제 백인 애들이 착각을 많이 하는데, 정말 엄청나게 많은 서양 여자들이 한국 남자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일본 남자보다 중국 남자보다 한국 남자를 확실히 더 좋아하는 걸 저도 느끼고 있어요. 아, 그래서 그리고 최소 한국에 있는 이제 외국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나 한국 문화, 뭐 한국인에 관심이 많아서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주저마자 주저하지 마시고 꼭 다가가시기 바라겠습니다.